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이제 공통인수가 누구고? X 창 하면 요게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요? 그냥 한번 이제 보여주는 거다잉. A가 양수니까 얘는 무조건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맞을까요? 그리고 위로 몇 칸 올린 거죠? 어, 한 칸 올린 겁니다. 아하. 그러면 지금 얘가 뭐가 돼버리죠? 극소. 그럼 극대가 얼마나 뜻이야? 삼십삼. 그럼 이 미분해가지고 얘가 누구지? 찾은 다음에 대입을 해도 괜찮지만 우린 안다고. 이 점들에 대해서 안다고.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어, 그렇게 하라고. 미분해서 영 되는 걸 찾지 말고 일 대 일 대 일 대 일 그걸 알면 여기가 얼마고? 이, 이건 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달라는 뜻이야. 이런 점을 찾을 때도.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모 콤마 모를 지난다. 어, A 콤마 삼십삼을 지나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 갔을까? 아니면 이것도 추천드린다. 극대랑 극소의 차공식 있죠, 우리. 차공식 있지. 맞죠? 그럼 얼마죠? 삼십이는 육분의 삼 곱하기 이에이의 세제곱. 이렇게 A 나오겠네. 그치? 이렇게 해도 괜찮고 이렇게 해도 괜찮고 이건 극대 빼기 극소를 구한 거야. 근데 이제 합이 나오면요. 수학에서 합, 합, 좌표 평면에서 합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은 중점에 대한 얘기거든요. 이게 얼마나 뜻이에요? 십칠. 얘는 그러면 이에이 콤마 몇에 지난다? 어, 이런 식으로 대칭성을 활용하는 경우도 꽤 있어. 그러니까 극대 극소가 나오면은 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극대 빼기 극소가 나오면은 넓이 공식으로 해결하는 거고, 극대 더하기 극대, 어, 극대 더하기 극소가 나오면은 어 이거는 중점 가지고 해결할 수 있겠다. 그럼 걔가 누구야? 누구? 이 변곡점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요것들 가지고 얘기가 많이 나올 거거든요. 차분히 좀 정리를 해두시고요.